이 자리에 이 호박이 있었는데요. 드디어 오늘 수확을 했습니다. 그런데 여기는 바위 있는 쪽이라서 그런지 어, 모양이 글쎄 여기 한쪽이 이렇게 찌그러졌어요. 그 이유는 돌에 눌려 가지고 어, 그래서 우리가 틀이 중요하잖아요. 어떤 틀에다가 내 맞출 것이냐에 따라서 어, 모양이 바뀌듯이 글쎄 호박이 둥그렇게 자라야 되는데 말이죠. 여기에 돌이 있어 가지고 돌에 눌려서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래도 뭐 맛있으면 되니까요. 네, 잘 긁어서 껍질을 까서 속에 있는 거 다 빼고 푹 삶아서 호박죽이나 한 그릇 <laughs> 해 먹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드네요. 네, 호박 한 댕이 수확, 수확해 놓은 것을 보면서 노란 호박죽이 생각이 나네요. 네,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